이제 돌돌이가 지금 5분 10분 안에 와요. 어?
자몽이 왔어?
배달인 것 같은데? 자몽이야?
아, 커피야, 커피. 아, 나 심장 떨어지고.
현아, 누가 또 왔어?
어?
이분 진짜 같은데?
누구세요? 아니야, 기사님이 아까 문 잘못 눌렸나 봐. 안 열렸나 봐.
심장 떨려. 왜 이렇게 떨리지? 핀이 처음 만날 때도 이러지 않았는데.
너는 그때 고양이 안 좋아했잖아.
뭔지도 모르고 그때 그냥 새끼 고양이 한 마리 받아가지고. <gasps> 견우!
어?
이번 진짜야! 진짜야!
진짜라고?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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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 지금 밥 먹지 마.
잠깐만 잠깐만.
밥 먹지 마.
어떡해 견우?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바로야. 바로야 동생아. <gasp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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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왔어. 잠깐만 잠깐만 견우 빨리.
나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나 못 나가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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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빨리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떡해요. 들어오세요.
자몽이 왔어요.
어떡해요.
바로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짜증나는 거 봐. 바로야. 안녕.
바로는 애교가 엄청. 아, 거실로 가시.
아, 네네. 안녕.
잠깐만, 바로야.
미안해, 미안해.
바로야. 방에 먼저. 예, 따로 먼저 있는 게.
나와봐. 지혜야.
하나 여기 이거 가지고.
집에 왔어. 자몽아.
너무 좋다.
차에서 계속 놀다가 한 20분 전에 잠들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근데 또 깨워서 데리고
응. 어떡해.
아, 되게 많이 큰 거예요.
많이 컸어요?
진짜 많이 컸어요.
왜 이렇게?
너무 살이 안 쪄가지고 걱정했었는데 그때 예전에 약간 허피스를 조금 앓았던 게 있어가지고 약간 숨소리가 조금 새근새근하긴 해요. 근데 병원에서는 큰 문제는 아니라고
네. 머리가 너무 작아요.
조금 더 살이 조금 더 찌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확대할 거예요.
진짜 집이 왔다 해요, 이제.
어떡해.
좋아하는 것 같아, 되게.
근데 목소리가 약간 바로랑 비슷하다.
여기가 원래
응. 일치하고 있어.
어떡해, 산다, 산다.
숨긴다, 숨긴다.
비켜봐, 하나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는. 아, 저거 다 주면 되라. 너무 잘 쓴다.
아, 저 잘 쓰네.
너무
올랐다, 올랐다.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하나가 미쳐가지고 침구를 통으로 바꾼 거예요. 베개랑 이 커버랑 전부 다 이거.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조심히 가세요.
가세요.
조심. 바로 가. 바로 가. 살쾡이처럼 변하는데 하나요?
완전 맹수로 변했어.
바로 목소리 돌아와. <laughs> 너 방금 너 목소리 왜 바뀌었어?
바로 괜찮아. 동생이야. 바로 사람은 그렇게 좋아하면서. 바로 지금 집 지키기 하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돌돌아, 이건 너무 야만적이야. 어우!
아이고 미안해. 하나 이 그릇 당장 바꿔. 돌돌 돌돌 잠깐만 있어봐. 돌돌이가 자기 거 다 먹고 엄마 거까지 먹는데
근데 살이 안, 이게 그러니까 이게 많이 돌아다녀서 그래.
많이 찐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그렇지. 야, 경은아, 너도 먹더라도 많이 뛰어다녀.
돌돌. 아, 에너지. 돌돌. 돌돌아. 너무 젊다. 우리가 데려온 거 고양이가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거 잠 못 자겠는데?
아니 돌멩이 키우다가 어린애 키우니까 적응이 안 되네. 돌돌아.
지금 나가고 싶어, 돌돌이.
그러니까. 아, 이뻐. 나오고 싶어? 안 돼. 밖에 바로 있어.
바로가 여기 이 집 수다쟁이였는데 더 말 많은 애가 같지?
경계도 해야 되고 하나한테 이쁨도 받아야 되고. 바로의 시선 끝에 덜덜이. 둘이 대화해, 대화해. 둘이 대화 중이야.
둘 다 말 진짜. 뭐야 갑자기? 바로. 쟤 뭐야? 내가 팔다리가 길어.
어, 약간 체형이 너랑 비슷한데?
좀 기본 체형이 좀 큰 것 같아.
말 잘 들을라나 우리 돌돌이? 어이구, 발톱을 아직 한 번도 안 깎았구나. 돌돌이 말도 안 돼. 이렇게 착한 고양이가 어딨어 세상에. 젤리 핑크야, 젤리가 핑크야. 손바닥이 핑크. 됐다.
잘 깎네.
4시간째 근무 서고 있습니다. 경계보초. 바로.
바로는 사람한테만 친절한 거구나.
목소리를 바로 가라. 바로. 진짜. 바로 이쁘게 말해야지.
바로 괜찮아.
우리 바로가 여기서 제일 짱이야. 그 동생한테 잘해줘야지. 오, 바로 서운해? 아, 그랬어. 서운했겠다, 서운했겠다. 그러니까. <laughs> 너무했다, 그치? 갑자기 철창. 우리를 갈라놓고. 헉, 그랬어, 그랬어. 하나는 안에 있고, 나만 밖에 있고.
쟤 때문에 아침에 샤워한 거 아니야. 했어, 했어. 억울해.
돌돌아. 아이고.
그래. 조그만 애가 와서 관심 뺏어가서 그랬어. 아니야, 바로가 1등이야. 하나가 지금 돌돌이 만지는 거는 너보다 좋아서가 아니라 여기서 적응되게. 그러니까 내 말이 적응되게 하려고 그러는 거라고. 그래. 네가 먼저라니까. 아니 하나 지금 바로 거지. 돌돌아, 바루가 아직은 힘든가 봐.
응? 너 왜 때렸어? 어? 어. 응.
너 맞았어?
응, 갑자기 내 팔을 때렸어.
하나야, 내가 돌돌이면 응칠 것 같아. 하나야, 돌돌이 체하겠다. 좀 비켜봐.
저거는 근데 눈코입이 다 있어.
돌돌이 시선에서 널 보면 얼마나 무서울까? <laughs> 그만해.
돌돌아. 아. <laughs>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너무 조그매서 만지질 못하겠어.
너무 항상. 잘 살아. 어떡해. 하나야, 너 변태 같아. 어떡해, 나 죽어도 돼. 잘 자.
돌돌이가 자는 거 두렵지?
하나야, 돌돌이 이갈이 한다.
발 엄청 느낄 것 같아.
발가락 조심하고.
핀이랑 바로 어릴 때 자꾸 사는
시작됐다. 바루 자러 갈까? 응, 다섯 단어 했지. 아이고, 우리 바루. 바루 수고했어.
아, 돌돌아. 아파, 아파, 아파. 쉽지 않네. 돌돌아, 진정해. 아, 진짜 무서워. 지금 아침 6시 40분. 돌돌아, 가자.
자자 언니. 아파. 너무 아파. 너무너무 아파. 너무 아픈데? 아픈데 계속 할 거야? 나 진짜 잘 거야. 건들지 마. 밤새 괴롭히다니. 잘 자네.
양말 훈련법이라고 있어. 양말 손에 이렇게 끼고 얼굴, 온몸, 엉덩이도 하고 돌돌이 채취를 최대한 묻혀야 돼.
냄새 엄청 났네. 돌돌이 냄새야, 바로야.
바로 이거 돌돌이야.
바로 동생이야. 바로 자주 있는 곳에 올려놓자.
스텝 2. 마주보고 밥 먹기 하기. <laughs> 이제 며칠 지났으니까 해볼만 할 거야. 많이 좋아졌어. 돌돌아, 형 먹는데 누우면 안 되지. 형아 기분 상했잖아, 돌돌아. 형이 밥 먹고 있는데, 형이 지금 간식 먹고 있는데 돌돌이 누워서 돼, 안 돼? 돌돌이 누우면 돼, 안 돼? 돌돌이 누워도 돼.
절대 지치면 안 되지. 뛰어.
하나야, 그만해. 하나야, 그만해, 진짜. <laughs> 진짜. 얘들아, 뭐야? 이하나.
돌돌아, 너 이렇게 고양이가 말이야. 앞을 보고 뛰어야지. 미안해, 돌돌아. 돌돌!
지금 뭐하는? 야, 너 물티슈 가져와. 돌돌이.
돌돌이 엄청 빨라.
닥쳐. 비닐봉지 가져와.
쌀 한 톨 한 톨 얼마나 소중한지 아니?
쌀 같은 소리 해. 빨리 줘.
잘했어, 돌돌아. 밥을 쏟아버리는 바람에 우리 놀이는 끝났어.
그만해라, 진짜. 돌돌아, 오늘 하나 머리 뜯지 말고 잘 자야 된다. 돌돌?
이제 저게 지금 저 난리부르스가 내 머리털로 온다니까?
너가 지치게 만들어줬어.
아, 진짜.
항복해.
어!
지금 누가 이기나 보다. 그게 다야?
하나 그냥 자면 안 되겠나?
제발. 결판을 내야겠어. 오!
오!
돌돌아!
이 멍청한 승부욕 이하나, 너 진짜.
돌돌아! 돌돌아, 괜찮아?
돌돌!
돌돌 충격받았어.
이 멍청한 승부욕.
돌돌아. 돌돌아, 이렇게 누워서 하면 안 되지.
나 너네 둘 다 키워야 되는 거지?
일어나. 일어나.
애 숨 헐떡거리잖아.
이게 다야? 돌돌아, 일어나야지. 돌돌아, 빨리 항복해.
저 가요.
너 이거 자존심이야, 이 정도면.
나 알아서. 아, 나 갈래. 바로 우리 자자. 쟤네랑 엮이지 말자.
돌돌, 인정해. 너가 졌어, 오늘은. 어? 숨 헐떡이고.
돌돌.
빨리 누우세요.
<laughs> 벽 보고 서 있니? 남자예요, 남자. 귀엽죠? 가자. <laughs> 하나야. 이하나, 너 기분 좋지? 돌돌이가 자랑스러운 돌돌이 엄마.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왔을까요?
새로운 친구인데요.
새로운 친구?
무게 재보고 싶다, 돌돌이.
돌돌이 무게 재볼래 하나요? 돌돌이 겁이 없어서. 역시 <laughs> 우리 돌돌이. 돌돌아.
너 2kg도 안 돼?
돌돌이 1.8kg. 바로한테 한 대 맞으면 돌돌이 머리 돌아가겠는데? 어, 하나야. 돌돌이랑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네가 머리 염색한 이유가 있구나.
잘했지?
<laughs>
3개월 좀 크네요.
4개월에 4개월. 애기 처음 데려왔을 때, 그 처음 구조됐을 때부터 허피스가 있었대요.
어. 아, 구조 고양이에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어.
그럼 오늘 온 김에 심장사상.
심장사상충하고 호흡기 치료 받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의사 선생님, 근데 이름이 꾸꾸가 귀여워요? 돌돌이가 귀여워요?
돌돌이요.
돌돌이요?
저는 촌스러운 게 좋습니다.
여기 다 돌돌인가요? 세상에. 한증막 같네요. 아니, 우리 돌돌이는 어쩜 이렇게 겁이 없을까? 얼마나 귀여워. <laughs> 우리 돌돌이는 활력도 넘치고요. 건강하고요. 다만 또래에 비해 좀 말랐다는 거. 돌돌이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왜? 왜 웃는 거야?
하나 생긴 거 너무 웃기네.
왜 그래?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지? 고개만 나와 있는 거 진짜 귀엽다.
오늘도 시작된 근처에서 깎아먹기 타임. 아야, 돌돌이는 유산균이랑 놀고 있네. 잘 놀고 있는데. 좋은 기억 만들어주기. 바로. 괜찮아, 괜찮아. 바로. 바로. 아니야. 아이들의 유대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빠져줘야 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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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바로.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해. 너 때문이야.
아니야.
진짜 내가 진짜 나 진짜 난 멍청이야. 난 머저리야. 나 지금 나 지금 나 나갈게.
너 때문이잖아.
너가 나가. 너 지금 내 눈앞에서 이런 거 그만 좀 먹고 나가라고. <laughs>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야, 너 나가, 내 집에서.
아, 너 때문에 바로가 힘들게 다가갔는데.
너 나가라고. 너 이거 먹고 나가. 난 이거 먹을게. 어머 어머. 미친 고양이. 단소살인마 저거 어떡하지? 하나야, 우리 집에 단소살인마가 있어.
아, 아. 돌돌아, 바로 잘 때까지만이야. 바로 몰래 돌아다녀야 돼. 돌돌이가 하도 나오고 싶어 해서 지금 바로 낮잠 타임이라 잠시 데려왔어요. 돌돌아, 바로 머리야. 너 안에 물 있잖아. 너 이거 바로가 보면 큰일 난다. 바로 형아가 보통 여기서 자. 바로 냄새 나지? 왜 냄새가 어떡길래 그래? 뭔데? 아, 모래네. 바로 화장실에서 들고 나온 거네. 아니, 표정 왜 그래? 냄새가 고약해? 일로 와봐. 방석. 바로가 쓰는 방석인데 바로가 엄청 좋아하는 방석이거든? 돌돌이한테 너무 크네. 바로가 확실히 크구나. 바로가 항상 있는 곳이 있거든. 여기 옷방 저 구석에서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 돌돌아, 저쪽은 안 돼. 돌돌아, 안 돼, 저쪽은 안 돼. 저쪽은 안 돼. 저기는 바로 있는데요. 바로 형아 있는데요. 너 저기 가면 너 큰일 나. 일로 와.
돌돌이 신났어? 바루야, 언제 나왔어? 돌돌아. 바루, 바루. 돌돌아, 눈치 챙겨. 너 지금 이럴 때 아니야. 돌돌, 돌돌. 바루. 이거 바로 깼어? 바루. 깨자마자 기분이 안 좋아? 돌돌아, 돌돌아. 너 큰일 났어 지금. 돌돌아, 안 되겠다. 일로 와. 너 이제 들어와야 돼. 너의 시간은 끝이 났어. 일로 와. 바로 미안해. 돌돌아, 눈치 좀 챙겨. 이따가 또 자면 나오게 해줄게. 바루야. 바루야. 아이고, 바루. 바루 미안해. 응? 바루 자다가 나왔는데 기분 안 좋았지? 바루. <laughs> 그래, 그랬어? 이거 바루 공간인데. 돌돌이 형아랑 놀고 싶어. 바루야? 갑자기 약간 엄청 돌돌이를 좀 한심하게 보.
돌돌아, 돌돌아. 형아, 형님. 돌돌아, 형. 돌돌아. 돌돌아, 너보다 10살 많.
둘이서 대화 뭐 밤새 뭐 할 말 있어. 아, 나 진짜 잠을 한숨도 못 잤어 진짜. 머리 진짜 웃기네.
돌돌아, 너 머리 누가 그렇게 쑤시방탱이로 잘라줬어? 이목구비 이렇게 예쁜데 머리가 이게 뭐야? 이 이상한 헤어라인.
내 심장이 찢어졌어. 너네 뭔데? 너무 귀여워. 아, 아파. 아.
돌돌아, 여기 분명 바로가 있었는데 바로 어디 가고 너가 있는 거야? 너도 바로 내 아이고.
어휴.
<laughs> 아. 돌돌아, 눈 적당히라는 게 없어? 원래 이런 건 아플까 봐 좀 조심히 무는 거야. 저 그렇게 있는 힘껏 하는 게 아니고. 아. 야. 야. 마. 아. <laughs>
자, 돌돌아, 이거 타자.
바로 잘 있었어?
하나야, 돌돌이 데려와. 하나, 빨리 빨리 빨리. 돌돌이 데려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쳤나봐. 하나야, 빨리 나와봐. 기대서 자고 있어. 기대서 기대고 있어.
야, 너네 너무 사랑스럽잖아.
어떡할 거야? 너무 어떡할 거야?
미쳤냐고.
어떡할 거야?
너무 사랑스러워. 어떡해? 천사 같아.